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신명기 이십구 장 삼십 장입니다. 이제 오늘과 내일 하면 신명기가 정말 끝납니다. 그러면 모세 오경도 끝나는 것이죠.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수고했고 성경에 있는 섹터들 중에서 모세 오경이 가장 큰 섹터입니다. 모세 오경을 다 읽으셨으면은 거의 이제 조금만 여러분들이 이제 탄력 받아서 이제 비행기가 이륙을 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특별한 일만 없으면 정신줄을 놓쳐, 놓거나 그런 일만 없으면 여러분들은 통독할 수 있으니까, 일독할 수 있으니까 끝까지 긴장 놓치지 마시고 함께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앞에 이야기까지는 이제 그 신명기 세 가지 연설이 있는데 첫 번째 연설과 두 번째 연설이 끝났습니다. 이제 오늘 이십구 장 삼십 장은 세 번째 연설이에요. 아무래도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연설이다 보니까 특별히 이십구 장 삼십 장 그리고 어, 삼십사 장까지 해서 신명기가 끝나는데 이제 세 번째 연설은 양도 많지 않고 마지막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요약적인, 음, 그러니까 신명기 자체가 율법에 대한 서술이잖아요. 설교잖아요. 그러니까 율, 그 율법에 대한 에이비씨디를 마지막으로 정리해주는 그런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게 이십구 장 그 이하의 세 번째 모세의 설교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어떻게 보면 신명기 율법의 본질 중에 본질. 사실 제가 돌아보니까 맨날 이게 율법의 본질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신명기의 본질, 율법의 본질을 얘기를 하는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그런 본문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율법의 에이비씨디에서 A는 무엇인가? 그것이 첫 번째로 어, 이십구 장 이 절 중간을 보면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 목전에 바로와 그의 신하와 뭐 온 땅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다. 첫 번째 출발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입니다. 오 절 보면 주께서 사십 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셨는데 너희 몸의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다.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모든 것의 출발은 무엇이라고요? 율법의 에이비씨디에서 A는 뭐라고요? 하나님이 행하신 일. 그러니까 결국 에, 우리의 뭐 순종이라든지 율법을 지키는 뭐 그런 어떤 영역이라든지 뭐 삶의 뭐 모든 백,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살아가는 모든 영역에서 기본적인 가장 근본적인 토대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하신, 우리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하는 겁니다. 거기에 감사하는 겁니다. 거기에 반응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께 뭘 해서 얻는 형식이 아니라 등가 교환이 아니라 반응이에요. 반응. 그죠?
보은의 삶, 네, 그게 이제 핵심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기독교의 출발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행하셨는가, 이제 그 부분이고, 그 결과로 우리에게 나오는 것이 바로 언약 관계, 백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 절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하실 맹세에 참여. 그리고 십삼 절 중간에 보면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리고 결국 언약 관계와 백성이 되는 건 같은 말이에요. 또 다른 말로 하면 구원받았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언약 관계를 맺었다, 구원을 받았다. 다 같은 맥락에서 어, 구원론적인 그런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앞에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 그것에 대한 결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그 다음에 나타나는 게, 요구되는 게 순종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어제와 그저께 계속 우리가 본문에 살펴봤듯이 율법이라는 건 하나님께서 우리를 골리고 괴롭히고 힘들게 만들려고 주신 게 아니라 복을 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복을 받아요. 그런데 그렇게 안 하면 저주를 받고, 되게 심플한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 그것에 대한 결과로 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그죠? 그리고 그것에 대한 반응으로 우리가 순종하면 거기에 대한 또 결과로 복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시는 그 루틴, 하나님의 루틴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결국 신앙의 위기라는 것은 이러한 원리로 봤을 때 이게 흔들리는 게 신앙의 위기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뭘 해주셨지? 이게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이게 기억이 안 나고 가슴에 와닿지도 않고 대체 그분이 내게 행하신 거지 뭐지? 이게 누구의 질문이냐면, 누구의 태도냐면 말라기예요. 구약 성경의 말라기. 그러면서 암흑기로 들어가죠. 사방, 사방의 암흑기. 말라기에서 나오는 첫 번째 질문이 뭐냐면, 말라기 시대 백성들이 하나님께 당신이 내게 해주, 해, 당신이 우리에게 언제 우리를 사랑했습니까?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에게 해준 게 뭡니까? 어, 하나님께서 엄청난 걸 해줬어요. 그 앞에 역사를 보면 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모습이 우린 거예요. 엄청난 걸 우리에게 해주셨어요. 근데 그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 그건 신앙의 위기인 겁니다. 그게 이제 <laughs> 저희 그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를 생각해보면 그래요. 어, 저도 어, 철이 들고는 그러진 않는데 옛날에 생각해보면 저희 아버님 어머님이 목회를 하셨거든요. 그 시골에서 목회를 하시다 보니 뭐 자녀들을 제대로 챙길 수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늘 저의 마음속에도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뭐 아버지 어머니 나에게 해준 건 뭐냐? 나는 자연히 키웠다. <laughs> 뭐 이런 생각들을 늘 가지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어느 날 하나님 은혜를 깨닫고 그 속에서 부모님의 은혜를 깨닫고 돌아보니 보이더라고요. 그 어려운 환경 가운데 어머님이 또 아버지가 나를 잘 키우고 또 그 어려운 살림에서도 인간다운 삶을 내게 보장하기 위해서 좀, 좀 더 해주기 위해서 자신의 삶을 더 축소시키고 그런 은혜들이 보이더라고요. 그 철이 들면 신앙의 성숙인 거죠. 마음의 성숙인 거죠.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신앙의 위기, 철이 들지 않는 상태는 어떤 상태냐면 하나님 내게 뭘 해줬지? 이게 보이지 않는 거예요.
예? 근데 그게 보이고 그 내게 해주신 그 일들 때문에 내 토대가 단단해지고 그로 인해서 기꺼이 순종의 자리로 나가서 그리고 내 삶의 복을 누리는 이러한 선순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점점 크게 눈덩이가 굴러가듯이 성숙하고 성장해 가는 이제 그런 단계로 들어가면 이제 굉장한 신앙의 성숙의 단계로 들어가는 건데, 그게 안 되면 계속 이런 질문에 부딪힌다는 겁니다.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의 신앙의 상태를 이 모세오경의 마지막 단락에서. 그래서 여러분, 이 마지막 세 번째 설교는 앞에는 막 저주의 본문이 엄청 많았잖아요. 복은 조금 얘기하고 우리 신명기 그 복과 저주의 장 단락이 앞 단락에 있었잖아요. 근데 이거 세 번째 설교는 저주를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어떤 특별한 부분을 강조하고자 하는 거예요. 이 세 번째 설교는. 그래서 어, 이십구 장에서는 되게 저주에 대한 부분을 되게 짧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삼십 장에서 아주 길게 소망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이게 보면 봅시다. 삼십 장 이 절을 보면 너와 네 자손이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와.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그렇게 저주를 받아가지고 계속 땡깡 부리고 그래서 말 안 듣고 저주 받아가지고 이제 뭔가 아, 지금 포로로 잡혀가고 나쁜 일이 생겼어요. 그런데 그걸로 끝이 아니야. 삼십 장 이 절 보면 그 상황에서도 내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어? 다시 말씀을 청종하면 삼 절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쓰신 그 모든 백성들 너를 모으시고, 그죠? 그리고 사 절 제일 뒤에 거기에서부터 너를 이끄시고 오 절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그리고 오 절 제일 뒤에 보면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laughs> 굉장히 좋으신 분이죠. 그죠? 뭐 복잡하게 얘기하지만 뭐 무슨 말이냐면 돌아오면 그런 상황에서 너희들이 뭔가 잘못해서 이제 좀 쭈글, 쭈글쭈글해졌고 그래서 하나님 날 버리셨나 보다. 그러면서 너희들이 예, 그럴 수 있는데, 예? 양심의 가책, 자책. 그러면서 너희들이 우리 언약 관계가 깨졌는가? 그러면서 고민해서 너희들이 쭈글쭈글해질 수 있는데 그럴 때 이 말씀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돌아오기만 하면, 응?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너를 더 사랑하시고 더 번성하게 하실 거라는 거예요. 이걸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한 번 더 똑같은 얘기 또 합니다. 팔 절부터 어, 마지막 절까지 돌아와. 돌아오면. 그래서 십 절 제일 뒤에 보면 너를 기뻐하사 내게 복을 주실 것이다. 똑같은 말 두 번 반복합니다. 이 말은 누가복음에 나오는 그 둘째 아들의 이야기. 십오 장입니까? 아버지의 가산을 탕진하고 기생과 놀아나며 그러다가 이제 거지가 돼서 돌아온 둘째 아들. 근데 아버지는 그 둘째 아들 맨날 동구 밖에 나가서 그 집 나간 둘째 아들을 기다리잖아요. 그죠? 예? 아, 첫째 아들을 보면 이해를 못 하는데 이 하나님 나라, 이 신명기 말씀을 보면은 그 누가복음이 이해가 돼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율법의 마지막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네가 율법을 지키지, 지키냐 지키지 않느냐를 두 눈 뜨고 쳐다보면서 몽둥이 들고 막 안 되는 패고 그리고 쫓아내고 끝내고 그게 아니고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든지 네가 너를 살리고 싶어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너를 사랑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너를 회복하기를 원하시고, 그래서 늘 네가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돌아오기만 하면 옛날에 네가 했던 거 다 잊어버리시고 망각하시고 전혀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시면서 이전보다 더 큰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얼마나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가 육신의 아버지 어머니보다 더 크고 넓은 음, 사랑입니까? 이게 율법의 마지막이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오늘 핵심 구절은 삼십 장 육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어떻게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그래서 네가 돌아오게 되는 그때에 어떻게 하나님께서 너에게 새 마음을 주겠다. 이제 새 언약의 약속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한 새 언약의 약속. 그리고 십오 절, 십육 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리고 또 십구 절, 이십 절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리고 그걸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십일 절 보면 내가 오늘 내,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어려운 게 아니다. 율법을 지키는 게 어려운 게 아니다. 아? 너희가 이걸 깨닫기만 하면, 그건 뭐냐 하면은 하나님은 너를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은, 음? 우리의 마음도 만지시고 또 어, 우리를, 우리에게 그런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심으로 우리의 관계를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이라는 걸 이제 강조를 하는 건데, 그래서 결국에는 뭐냐 하면 음, 행하냐 행하지 않느냐의 문제, 문제도 아니고 하나님과 우리와의 언약 관계의 문제는, 이 율법의 문제는 결국 가장 핵심은 뭐냐면 마음의 문제라는 거예요. 마음의 문제, 사랑의 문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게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고, 그래서 그, 그곳에서 우리가 마음을 드리고, 그러면 그 다음에 이 명령은 먼 것이 아닌 거예요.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결국 오늘 또 여러분들도 혹시 하나님으로부터 참 멀리 떠나서 관계가, 하나님과 관계가 되게 서운하게 느껴지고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 같고 나랑 안 친한 것 같고 오늘 도끼 눈을 뜨고 나를 쳐다보시는 것 같고, 여러분들이 만든 상일 뿐이에요. 하나님은 오늘도 동구 밖에 나가서 우리를 기다리신다는 걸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이 문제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마음의 문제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사랑하지 않느냐, 그거면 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저는 이 찬양이 떠올랐습니다. 한번 불러볼까요? 돌아와 돌아와 마음이 고난이 길이 참 어둡고 매우 험악하니 집을 나간 자여 어서와 돌아와. 오늘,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신명기 마지막, 거의 마지막 세 번째 연설 단락을 오늘 통독하면서 하나님께서 도, 우리에게 돌아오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내가 하나도 기억하지 못한다. 나는 다 잊어버렸다. 다시 시작하자. 그렇게 동구 밖에 나가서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통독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쌓아두고 주시려고 하시는 그 놀라운 축복들, 우리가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더 기대하면서 하나님께 달려나올 수 있는, 하나님 선물 주세요 그러면서 달려나올 수 있는 그 아버지의 사랑을 잔뜩 기대하며 주님께 다시 나갈 수 있는 그런 통독의 시간, 말씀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